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의 소속공인중개사 이영진입니다. 오늘 투룸 매물이 나왔다 그래갖고 투룸 매물 촬영을 왔고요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서 있는 곳이 현재 입구고요. 그, 어, 입구에서 전체적으로 집 모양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됩니다. 오른쪽이 거실, 여기에 냉장고, 전자레인지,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에 창문이 있고 아래 싱크대, 청소를 했던 집 같네요. 최근에 청소를 했던 집 같고, 위아래로 찬장, 그 다른 투룸이나 뭐 일 점 오 룸 이런 집들하고 거의 유사합니다. 이제 구조는. 여기는 인덕션, 네, 인덕션이 있고, 물 한번 살짝 틀어볼게요. 물 잘 나옵니다. 물 잘 나오고, 위에 보시면은 이쪽이 안방, 이쪽이 작은 방이 될 것 같아요. 먼저 화장실 먼저 볼까요? 화장실이 가까우니까. 화장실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 되고, 크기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. 어, 좀 하얀색 톤이라서, 화이트 톤이라서 좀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요. 괜찮고, 괜찮고, 바닥도 이 정도면 괜찮아 보이고요. 좋습니다. 다음 안방으로, 아니, 작은 방으로 먼저 가볼게요. 작은 방인데 이쪽에 침대가 있고, 여기 장롱, 그리고 버티칼 보이고 창문이 보입니다. 방 크기는 이 정도. 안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입니다. 이렇게 보이고, 앞에 건물이 없어갖고 어, 좀 햇빛이 잘 들 것 같아요. 이 방향도 보시면은 이쪽 방이 남동향이거든요. 남동향이어갖고 어, 거의 아파트들 보면은 남향으로 짓는 게 많잖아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창문을 보시면은 남동향이라서 해도 아주 잘 되고 앞에 건물도 없어갖고 좋을 것 같아요. 불을 살짝 한번 꺼볼까요? 어, 꺼도 약간 이 정도 밝기? 이 정도 밝기면은 낮에 같은 경우에는 불을 끄고 있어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도. 다음 옆에 안방 가보겠습니다. 이쪽이 안방인데, 어, 이 침대는 없고 옆에 베란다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안방이라고 지칭을 하기는 했지만은 이 왼쪽 이 방이, 아, 이 방을 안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티비가 있고, 아래 보시면 그 약간 받침대용 해갖고 수납장이 있고요. 옆에 보시면 베란다, 조그마한 베란다 있고요. 여기에 세탁기 있고, 여기에 이제 또 건조대 놓고 그렇게 빨래 말리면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보시면은 옆에는 건물이 있기는 하지만 어쩌면 요 바로 옆에 있는 건 아니라서 여기도 좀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. 근데 요새 또 비가 많이 와서 좀 지금도 해가 잘 안 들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꽤 밝은 편이어서 좀 전망은 좋아 보여요. view도 좋습니다. 나와서 거실 한번 보여드리면 거실은 이 정도 크기예요. 어, 어떻게 좀 이렇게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갖고 그렇게 넓은 구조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기는 하는데 지내시기에는 어려움은 없어 보여요. 다시 한번 입구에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, 이런 느낌입니다. 집 전체 느낌 보여드리면은 화장실, 작은 방, 안방, 주방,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베란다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집의 이제 정보를 말씀드리면은 보증금은 오백만 원, 보증금은 오백만 원이고 월세는 오십오만 원 플러스 이제 관리비 십만 원 합해갖고 총 육십오만 원이 될 것 같아요. 어, 이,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, 어, 투룸 기준으로는 보면 거의 한 오백에 한 칠십 이 정도가 거의 약간 정석 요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이 정도가 거의 평균 시세인데 오백에 육십오면은 조금 좀 싼 집이긴 한데 그래도 그 집 시설 같은 경우에는 구조나 이런 것도 보면 나쁘진 않아서 약간 조금 이제 평균 시세보다는 오만 원 저렴하니까 약간 저가형, 저가형 투룸? 근데 가성비는 꽤 괜찮은 좋은 집인 것 같아요. 막 집이 전체적으로 막 어둡거나 막 이러진 않아서 집이 꽤 괜찮고 좋아 보입니다. 집 전반적인 느낌을 보여드리면 이 정도고, 이 집도 그리고 일 층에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갖고 어, 일 층에 주차장이 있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이 집은 총 사 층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집은 이 층입니다. 그래서 뭐 집 옮기시거나, 그러니까 이삿날 집 옮기시거나 아니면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하실 때, 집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실 때, 어, 엘리베이터는 없긴 하지만은 그 이 층이어갖고 오시는데, 그러니까 집에 들어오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서 좀 괜찮아 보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그 층수가 높은 층수는 아니기 때문에 음, 괜찮아 보여갖고 집 소개해드렸고요. 여기까지 집 소개와 방 정보를 공유하는 것을 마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부동산의 이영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